바르셀로나 감독 데뷔전서 승리한 사비 아직 가야 할 길 멀다. 서울 뉴스 일 안영준 기자. 바르셀로나 감독 데뷔전에서 곧바로 승리를 신고한 사비 신임 감독이 아직 가야 할 길이 멀다고 말했다. 바르셀로나는 이십일일 스페인 캄프 누에서 열린 에스파뇰과의 이천이십일 이십이 프리메라리가 십사 라운드에서 일 대 영으로 이겼다. 사비 감독 부임 전까지 리그 네 경기서 이 무 이 패로 부진하던 바르셀로나는 레전드 사비를 사령탑으로 복귀시킨 뒤 가진 첫 경기서 곧바로 반등에 성공했다. 사비 감독은 다소 부담스러울 수 있었던 데뷔전을 승리로 마무리한 것에는 만족감을 표했으나 여전히 가야 할 길이 멀다며 스스로를 채찍질했다. 사비 감독은 에스파뇰전 이후 인터뷰에서 상대에게 여러 차례 동점을 허용할 뻔했지만 그래도 결과를 만든 점은 높게 평가한다. 무엇보다 선수들의 태도가 이전과 바뀌었던 점이 고무적이라고 총평했다. 이어 바르셀로나다운 모습을 보이기 위해선 아직 가야 할 길이 멀다면서 공격으로 나갈 때 더 빨리 전진할 수 있어야 한다. 경기를 지배하는 힘도 부족했다고 자평했다. 사비 감독의 말대로 바르셀로나의 경기력은 승리를 얻을 만큼 완벽했다고 보기는 어려웠다. 더불어 오 승 오 무 삼 패로 육 위를 마크, 선두 세비야와의 격차도 여전히 팔 점 차이다. 바르셀로나의 명성에 비교하면 만족하기란 어렵다. 사비 감독은 오늘 경기에서 얻은 것들을 토대로 좀 더 좋은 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이메일 주소.